안녕하세요. 대구출발 버스한바퀴 운영자, 달리는 꼬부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딴 게 아니고 2월 1일 날, 2월 1일, 그 다음에 31일, 그러니까 오늘이 30일이죠. 예, 1월 31일, 2월 1일까지 이렇게 해서 양 이틀 동안 양산, 부산, 김해 관광 투어, 긴급 모집건 관련해서 영상을 하나 띄웁니다. 예. 일단 지금은 긴급 지금 모객 진행을 지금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당일 상품이라서 일단은 요금은 일단 원하시는 분들 지금 빨리 일단 연락주세요. 빨리 일단 연락주시고, 차량은 여기 뒤에 보시면 25석, 요 차로 이동을 합니다. 이 차로 이동을 하고요. 일단 차량 확보는 됐습니다. 예, 제가 직접 모시고 가기 때문에 제 차라서요. 그래서 31일, 그 다음에 2월 1일 이렇게 해서 각각 양일간, 당일이죠. 당일에서 양산, 그 다음에 부산, 김해 이렇게 둘러볼 수 있는 세 지역을 둘러볼 수 있는 당일 투어 상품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진행을 긴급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31일 토요일, 2월 1일 일요일에서 이렇게 진행할 거니까, 자, 희망하신 분들은 제가 여기 영상 밑에 여기다가 제가 연락처하고 제가 바로 예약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연락을 바로 주시기 바랍니다. 자, 1월 31일, 2월 1일 이렇게 각각 당일로 갑니다. 예, 각각 당일로 가고, 일단은 지금 25석 차에 최소 인원 20명, 예, 20명, 일단 되면 바로 가니깐요. 일단은 토요일하고 일요일 출발이니까, 일단 오늘 밤 늦게까지라도, 예, 일단 토 일거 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자, 지금부터 이제 긴급 모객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자, 가실 분들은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투어비는 제가 나중에 연락 주시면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세한 건 여기 밑에, 예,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자, 지금부터 자, 긴급 모객건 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산 부산김해, 자, 당일 투어입니다. 자, 가실 분들, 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